자, 얘를 이제 에이엔이라고 쓰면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이의 a의 n 플러스 일은 a의 n 마이너스 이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그쵸? 양변을 다 이로 나누면은 a의 n 플러스 일은 이분의 일, a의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쓸 수 있겠다. 얘는 곧 무슨 꼴이야? a의 n 플러스 일은 p의 an 이런 꼴이라고요. 이런 얘가 지금 이런 꼴이잖아. 그러면 얘는 뭐라고 의미한다고? 얘는 공비가 얼마인? 이분의 일이고 얘가 공비라고 했잖아요. 그쵸? 그 다음에 계차수열이다. 그럼 계차수열의 일반항은 우리 어떻게 구한다고 했어요? 에이엔 값은 에이엔은 에이원 플러스 시그마 k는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 비케이다. 근데 공비가 지금 이분의 일이야. 얘 이거의 공비가 이분의 일로 가는 거예요. 그쵸? 그럼 계차수열은 어떻게 에이원 값이 일이니까 일 플러스 공비가 이분의 일이야. 그러면 어떻게 쓸 수 있어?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등비수열의 합이더라고요. 이분의 일의 첫 번째 항이 비원 값이죠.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항의 개수는 얼마라고? 엔 마이너스 일 개라고. 여기가 엔 마이너스 일로 들어가면 된다. 그럼 첫 번째 항이 비원 값을 찾기 위해서는 에이투에서 에이원 값을 찾아야 되겠죠. 그쵸? 이게 비원 값이잖아요. 그쵸? B, 그래서 에이원 값은 일로 찾았다고. 그래서 에이투 값을 찾기 위해서는 뭘 찾아야 돼? 여기에다가, 요식에다가 이를 집어넣으면은 이분의 일 에이원 마이너스 일. 에이원이 일이니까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일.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어, 에이투 값이네요. 그쵸? 에이투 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라고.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게 첫 번째 항이고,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가는 게 이제 S, 에이엔 값이죠. 그쵸? 분모 여기 뭐예요? 이분의 일이라고요. 여기가 얼마라고? 이분의 일이라고. 그럼 얘랑 얘랑 약분된다고. 그쵸? 그러면 일 마이너스 삼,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 승. 자, 그럼 얘랑 이렇게 곱하면 일 마이너스 삼 플러스 세 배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 승. 이게 에이엔이라고요. 얘랑 얘랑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 이렇게 쓰는 거죠. 마이너스 이. 이게 일반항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는 뭘 구하라고 했어요? 에스엔 값을 찾으라고 했죠. 에스엔은 어떻게 찾는 거예요? 우리가 에스엔 값이라는 것은 에스엔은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를 집어넣으면 되는 거죠. 일반항을 찾은 거죠. k는 일부터 n까지 얘를 찾은 거라고요. 지금 이 값을 찾았으니까 얘가 여기 시그마로 들어가서 시그마를 하나씩 하나씩 해주면 되는 거죠. 시그마가 분배법칙 되는 거죠. 그렇죠? 곧바로 하면 좋아요. 얘랑 얘랑 하면 마이너스 이가 n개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마이너스 이엔 플러스 세 배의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어, 이분의 일에 k 마이너스 일 승, 여기 k도 들어가는 거죠. 근데 얘는 지금 다시 말하면 요 놈을 다시 한번 쓰면은요, 요 놈, 요 놈만 따로 떼, 떼다가 다시 계산해 볼게요. 여기다가. 그럼 얘는 k에다 일 집어넣으면 뭐 어디 집어넣어요? 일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의 영승이라고. 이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의 일승이라고. 삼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의 이승이라고. 이렇게 간다고. 그러면 영승은 뭐야? 일이라고. 일. 그쵸? 공비가 얼마인? 얘는 공비가 이분의 일인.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첫 번째 항은 일이고요. 어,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n승으로 우리가 에스엔 값을 구한다고요. 근데 분모가 지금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건 얼마로 쓸 수 있어? 이분의 일. 그럼 번분수꼴로 하면은 두 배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n승 이렇게 들어간다고요. 그쵸? 얼마만큼 했더니 이만큼을 계산했더니 이게 나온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제 다시 쓸게. 마이너스 이엔 플러스 세 배의 얘가 들어가 주면 된다고. 얘가 여기 들어가 주면 된다고. 이해됐어요? 어, 곱하기야, 이거는. 그럼 육이 되는 거죠. 얘랑 얘랑 곱하면 육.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제 요거를 여기다 정리하면요. 자, 정리해 보시면은 마이너스 이엔 플러스 육 마이너스 육의 이분의 일의 n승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네요. 뭐 이렇게 정리, 이 정도 정리하면 될 것 같은데요.